자, 3번 한번 풀어보자. 3번에 보면은 이제 1부터 시작해서 1 플러스 i분의 1 해가지고 i 2020분의 1까지 합을 물어봤잖아. 이제 보통 이제 i부터 시작하지 않고 이 경우에 1부터 시작을 했어. 그러면 우선은 뭐 이제 해보자는 거지. 1부터 이제 한 4개 정도 단위로 보통 끊어지니까 이렇게 이제 i 세제곱까지 일단 한번 더 해봐. 자, 옆에 i 4제곱도 있을 텐데 이렇게. 자, 여기는 이제 i분의 1은 정리를 하면은 i분의 1 정리하지 말고 그냥 이 경우에 내비두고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. 그지? 이렇게 되지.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 굳이 이제 분자에다 할 필요 없이 해봤더니 자, i 세제곱까지가 이렇게 다 지워지더라는 거야. 그지? 이렇게 4개가 한 세트로 해서 전부 다 0이 되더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가 i 2020까지가 있거든. I 2020. 자, i 2020분의 1까지가 있는데 실제로 i에서는 이 i부터 출발을 해서는 여기까지가 2020이지만 1을 포함을 하면 얘가 몇 번째에 있는 숫자냐면 2021번째에 있는 숫자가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1을 포함을 해서 4개 단위로 지금 너희들이 이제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4개 단위로 다들 이렇게 다 더해서 0이 나오는 상태거든. 그럼 요 바로 직전이 2020개였겠지. 2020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4개씩 해가지고 2020개가 전부 다 이렇게 4개로 묶이면서 다 합치면 0인 상태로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맨 마지막에는 요거 하나 남아 있었겠지. i 2020분의 1. 이게 이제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로 되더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만 정리하면 끝나는 거잖아. i 2020은 i 제곱의 1010제곱이고 그것분의 1이니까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지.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? 양수 1이 되는 거지. 그래서 3번 답은 이런 형태로 해서 풀어주니까 답은 2번이 나온다.